자, 월드컵 예선 첫 번째 경기, 이제 카자흐스탄 대 웨일스. 자, 양팀 다 지금 주전 수비수 한 명씩 결장 중입니다. 자, 우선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는 월드컵 예선 3경기를 치렀고 그중 1승 2패를 기록하며 J조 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3경기 중 웨일스 상대로 원정에서 3대1로 패배한 경기도 있는 그런 카자흐스탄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웨일스 같은 경우에는 벨라미 감독 부임 후 이제 계속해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승승장구하다가 직전 경기 벨기에 상대로 좀 패배를 하며 긴 무패 행진이 끊겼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직전 벨기에 상대로 3대 0으로 지고 있던 걸 3대 3까지 좀 따라잡으며 쉽게 꺾이지 않은 만큼 확실히 좀 벨라미 감독 부임 후의 웨일스는 굉장히 좀 막강해졌다. 그러면서 좀 경쟁력도 많이 이제 올라갔다라고도 평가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웨일스가 점유율을 높게 유지하면서 압박을 강하게 가져갈 것으로 보고, 그리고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웨일스의 압박에 대응이 잘 안 될 것으로 보기 때문에 비교적 압박에 이제 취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자흐스탄이 웨일스의 압박에 대응이 좀 잘 안 된다고 하면은 더더욱 이제 롱볼 비중이 커질 수가 있다고 보여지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카자흐스탄의 공격이 더 단조로워질 우려가 있는 경기다. 이렇게도 말씀드려 봅니다. 그래서 이제 카자흐스탄이라는 팀 자체가 평소에도 이제 롱볼 비중이 좀 큰데 지금 이제 웨일스 상대로, 그것도 압박이 좀 좋은 웨일스 상대로 이제 압박에 대응이 안 된다고 하면은 확실히 더더욱 좀 롱볼 비중이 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양 팀의 그런 공격 퀄리티에서도 굉장히 좀 차이가 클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도 예상을 해봐요. 자, 그래서 일단 현재 전반적인 흐름, 경기력, 그리고 양 팀의 좀 전력차, 그리고 이제 웨일스가 확실히 벨라미 감독이 부임한 이후 계속해서 좋은 경기력을 좀 보이면서 이제 성적을 좀 냈기 때문에 이런 약간 기세까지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웨일스가 자기 페이스로 경기를 좀 잘 운영하면서 좋은 결과를 좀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웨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확실히 홈과 원정에서의 좀 편차가 큰 팀이긴 했지만 최근에는 원정에서도 경쟁력 있는 모습을 줄곧 좀 보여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요거는 원정이라고 해도 웨일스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웨일스 승쪽 보는 경기, 언더반을 본다고 하면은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지아 대 튀르키예. 자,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결장. 자, 그리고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두 팀 다 이제 3월에 네이션스 리그 경기를 치른 이후에 오랜만에 공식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6월에는 친선 경기를 좀 치르며 여유를 가졌고, 그리고 이번 월드컵 예선 첫 경기에서 맞붙게 된 그런 양팀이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두 팀 다 오랜만에 공식전을 좀 치른다라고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조지아나 튀르키예 모두 공격 전개가 좋으면서 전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격에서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보지만, 그래도 조지아보다는 튀르키예의 공격 패턴이 더 다양하기 때문에 비교적 다채로운 공격을 구사할 팀은 튀르키예라고 좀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제 공격 패턴을 더 좀 다양하게 가져갈 팀은 좀 튀르키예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자, 다만 이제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수비 조직력이 좋고, 그에 반해 이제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수비 뒷공간을 자주 허용하며 불안정한 수비를 종종 보이기 때문에 되려 실점 위험은 튀르키예가 더 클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 뭐 다양한 공격 패턴을 좀 구사하며 득점 기회를 더 많이 만들 팀은 튀르키예일 수는 있지만, 공격에서의 효율성은 조지아가 더 좋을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되려 이제 어느 정도 뭐 공격에서 더 이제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일 팀 또한 좀 조지아가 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조지아의 그런 홈 강세, 그리고 양 팀의 그런 수비 차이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차이가 좀 난다고 하면은 여러 점들을 좀 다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이 경기는 튀르키예보다는 조지아 사이드를 보는 게 이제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확실히 뭐 조지아가 원정에서는 수비가 많이 좀 불안정하지만 그에 반해 이제 홈에서는 좀 수비가 많이 좀 안정적이면서, 그리고 이제 상대팀한테 유효 슈팅도 그렇게 뭐 많이 허용을 하지 않을 정도로 견고한 수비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약간 홈 조지아의 부분을 더 고려해서 저는 이 경기는 양팀의 그런 홈과 원정에서의 그런 좀 부분을 더 중점적으로 봐 요건 조지아 프렌승 쪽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조지아 프렌스 쪽 보는 경기. 안 그러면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오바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조지아 프렌승의 2.5 기준 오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투아니아 대 이제 몰타. 리투아니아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결장. 그리고 몰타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리투아니아 같은 경우에는 친선 경기 포함 1년 3개월 동안 승이 없는 상태로 긴 무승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좀처럼 승리를 좀 거두지 못하고 있는 현재 좀 리투아니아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원정팀 몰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월드컵 예선 4경기를 좀 치렀는데 거기서 1무 3패를 기록하며 아직까지 예선전 승리가 없고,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는 네덜란드 상대로 8대0 대패를 좀 당하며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네덜란드와의 그런 큰 체급차를 극복하지 못하면서 굉장히 좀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였던 그 직전 경기 좀 몰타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두 팀은 이번 월드컵 예선전에서 한번 맞붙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지루한 공방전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0대0 무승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 맞대결에서의 그런 경기 내용을 좀 봤을 때 일단은 뭐 두 팀 다 롱볼이나 크로스 비중이 좀 많았다 보니까 공격이 대체로 좀 단조로웠고, 그리고 특히 페널티 박스 진입이 좀 어렵다 보니까 좋은 득점 기회를 잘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계속해서 지루한 공방전으로 이제 이게 이어졌고, 그러면서 0대0 좀 생무로 이제 끝이 나게 되었었죠. 자, 물론 이제 이번에는 뭐 리투아니아가 홈이다 보니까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좀 점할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뭐 리투아니아의 그런 공격에서의 기대치는 떨어지고, 그리고 리투아니아 같은 경우에는 역습 기반으로 공격을 좀 전개하기 때문에 수비 라인이 내려간 팀들 상대로는 공략이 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경기 몰타가 수비 라인을 낮게 형성한다고 하면은 리투아니아가 공략하기는 좀 쉽지 않을 수 있고, 몰타 역시 뭐 롱볼을 좀 통한 역습이나 크로스가 주요 공격 패턴이기 때문에 몰타 역시 효율적인 공격을 좀 만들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런 약간 양 팀의 좀 공격적인 부분을 좀 고려했을 때는 이제 지난 맞대결과 마찬가지로 이번 경기 역시 좀 지루한 공방전으로 이제 이어질 가능성도 이제 염두는 해둬야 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약간 좀 지난 맞대결과 굉장히 좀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갈 것 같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리투아니아가 긴 무승행진을 끊기에는 가장 적합한 경기라고는 좀 보여지지만, 그래도 이 경기가 뭐 무승부로 좀 끝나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좀 경기다 보니 차라리 저는 승패보다는 요거는 햄무나 무승부 쪽으로 접근을 하는 게 이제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렇다고 이제 몰타가 원정에서 좀 승리를 좀 기대하기에는 많이 좀 어려운 좀 매치업이다 보니까 결국 이제 리투아니아가 이기거나 안 그러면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두는 쪽에서 이제 경기가 좀 흘러갈 것 같은데, 여기서 만약에 뭐 리투아니아가 좀 이긴다고 해도 현재 뭐 이제 리투아니아의 그런 이제 좀 저조한 그런 좀 득점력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긴다고 해도 뭐 대승까지는 기대하기는 어렵다 보니까 한 1.4 정도의 좀 승 쪽으로 보고, 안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지난 경기처럼 양팀 다 뭐 공격이 좀 지지부진하면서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햄무알 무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리투아니아 햄무알 무중에서 선택하는 경기. 안 그러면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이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슬로바키아 대 독일. 자, 슬로바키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하라슬린, 슈란츠, 그리고 베네스가 결장 중이에요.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무시알라, 하베르츠, 그리고 테어슈테켄, 그리고 슐로터벡, 그리고 이제 파블로비치 등이 좀 결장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 포지션에서 어느 정도 좀 전력 누수가 큰 현재 좀 독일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제일 라인업을 지금 구축하지를 못하고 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무시알라의 좀 결장은 독일한테 있어서는 타격이 크다고도 말씀드려 봅니다. 자, 우선 이제 슬로바키아 같은 경우에는 작년만 해도 긴 무패행진을 이어가며 승승장구했지만 올해 들어서는 아직까지 이긴 경기가 없을 만큼 흐름이 좋지가 못하고, 그리고 특히 이전에 비해 득점력이 확 줄어들면서 공격이 침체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작년만큼의 그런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올해 슬로바키아라고 말씀드려보고, 자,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긴 무패 행진을 이어가다가 이제 최근 네이션스 리그에서 포르투갈과 프랑스 상대로 연달아 좀 패배를 당한 채 월드컵 예선 경기를 좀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랑스와는 네이션스 리그 이제 3, 4위 결정전을 좀 치렀는데 이제 거기서도 좀 패배를 하면서 이제 4위로 네이션스 리그를 마무리하기도 했죠. 일단 뭐 전반적으로 원정이라고 해도 그래도 독일이 점유율을 높게 유지하며 주도권을 가질 것으로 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슬로바키아에 비해서는 뭐 독일이 확실히 좀 공격 패턴이나 이제 퀄리티가 좀 다양하면서 좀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잘 좀 활용하면서 그래도 독일이 공격을 좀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자, 물론 이제 무시알라 그리고 이제 하베르츠와 같은 그런 좀 주축 공격진들이 지금 없기 때문에 확실히 이전보다는 뭐 독일의 공격이 좀 단조로워질 우려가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현재 슬로바키아와 비교했을 때는 여전히 이제 독일의 그런 공격에서의 좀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그런 독일이 그래도 공격을 잘 좀 주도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좀. 자, 그리고 이제 슬로바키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로우 블록을 좀 형성하면서 이제 버티는 식으로 플레이할 수가 있고, 그리고 볼을 좀 탈취한다고 하면은 역습으로 전환해 공격을 좀 전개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다만 근데 이제 아까도 언급했듯이 이제 최근 슬로바키아의 공격 전개가 그리 좋지는 못하고, 그리고 라인이 내려간 상태에서 역습을 전개하면은 치고 올라오는 속도가 이제 느릴 수 좀 있기 때문에 수비 전환이 빠른 독일 상대로 슬로바키아의 역습이 큰 효과를 좀 못 볼 수도 있다고 봐요. 네, 보여져요. 네. 그러다 보면은 확실히 또 슬로바키아의 그런 역습이 그렇게까지 효과적이지는 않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슬로바키아의 그런 역습이 효과적이지가 않는다고 하면은 그런 슬로바키아의 공격이 단조로워질 우려도 있는 경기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독일의 전력 누수가 크긴 하지만 그럼에도 지금 슬로바키아보다는 전력이 더 막강하고 그리고 경기력 면에서도 더 우세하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요거는 독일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만약에 현재 좀 독일이 좀 전력 누수가 이제 큰 상태고, 그리고 슬로바키아가 이제 작년 이상의 그런 퍼포먼스를 좀 보였다고 하면은 확실히 좀 슬로바키아가 좀 반전을 만들 만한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경기라고 보여지는데, 올해 슬로바키아는 확실히 경기력 면에서 많이 좀 떨어진 게 지금 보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요거는 그래도 전력 누수가 크긴 하지만 그럼에도 독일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독일 승쪽 보는 경기, 언더반을 본다고 하면은 여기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룩셈부르크 대 북아일랜드. 자, 룩셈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결장. 그리고 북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룩셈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년간 감독을 맡던 레이 콜츠가 떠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제프 스트라스 감독이 좀 새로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자, 물론 이제 15년 동안 이제 지휘봉을 잡던 감독이 떠난 게 굉장히 좀 타격이 좀 클 수는 있긴 하지만 그렇지만 이제 약간 좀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최근에 이제 리콜즈 체제에서의 룩셈부르크는 경기력, 성적 전부 다 이제 저조했기 때문에 되려 이런 약간 감독 교체가 긍정적으로 좀 다가올 수도 있다고 보여져요. 그만큼 이제 레이콜츠 좀 체제에서는 많이 좀 수명이 좀 다했다라고도 평가받았을 만큼 최근 좀 룩셈부르크의 그런 좀 경기력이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감독 교체는 오히려 지금 플러스 요인으로 좀 작용하지 않을까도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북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네이션스 리그에서 4경기 연속 이제 무패를 기록을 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갔었고, 그리고 네이션스 리그 이후에 첫 공식전을 좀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이제 네이션스 리그 경기 중 룩셈부르크 상대로 원정에서 이제 2대2 무승부를 좀 거둔 전적도 있죠. 자, 그리고 물론 이제 두 팀의 지난 맞대결에서 2대2 스코어를 좀 기록하긴 했지만 경기 내용만 봤을 때는 양 팀 다 유효슈팅을 잘 만들지 못했었고, 그리고 그 적은 득점 기회를 굉장히 좀 잘 살렸다 보니까 그런 다득점 양상으로 좀 흘러갔다라고도 이제 평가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지난 맞대결에서 2대2라는 스코어 치고는 이제 경기 내용은 이제 좀 생각보다는 양 팀 다 뭐 득점 기회를 좀 만들지 못했고, 그리고 그런 좀 적은 득점 기회를 좀 잘 살렸다 보니까 그런 스코어가 좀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약간 좀 지난 맞대결에서의 경기 내용을 좀 봤을 때 이번 경기 역시 양팀 다 득점 기회를 좀 생각보다는 잘 만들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다 보면은 확실히 좀 지루한 공방전으로 어느 정도 좀 이어질 가능성도 이제 염두는 해둬야 하고, 그리고 특히 이제 룩셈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로 부임한 제프 스트라소 감독이 중원과 수비 안정성에 포커스를 좀 주로 좀 두는 편이기 때문에 그런 전술 특성상 안정적으로 경기를 좀 풀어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좀 경기를 좀 풀어가게 된다고 하면은 룩셈부르크의 좀 템포는 굉장히 느리게 좀 가져갈 수가 있고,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경기 템포 또한 자연스레 좀 느려지지 않을까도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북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긴 무승행진 중으로 경쟁력이 좀 떨어진다는 점, 그리고 보통 새 감독 부임 후 첫 경기에서는 패배로 잘 이어지지 않는 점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홈팀 룩셈부르크 사이드를 보는 게 이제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확실히 북아일랜드가 이제 홈과 달리 좀 원정에서는 좀처럼 승리가 없으면서 경기력도 확실히 원정에서는 좀 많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약간 원정 북아일랜드는 확실히 좀 불안 요소가 좀 큰 편이고, 그리고 이제 새 감독 교체 후 첫 경기라는 그런 좀 룩셈부르크라는 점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요거는 그래도 룩셈부르크가 뭐 최소한 좀 홈에서 패배는 좀 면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서 이거는 룩셈부르크 프랑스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룩셈부르크 프랑스 쪽 보는 경기, 그리고 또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덜란드 대 폴란드. 자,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프림퐁 그리고 페르브리언 등이 좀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에테스카가 결장 중이에요. 자, 네덜란드가 월드컵 예선에서 총 2경기를 치렀는데 이제 그 2경기에서는 전부 다 승리를 거뒀고, 그리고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월드컵 예선에서 연승을 이어가다가 직전 경기 핀란드 상대로 원정에서 좀 패배를 하면서 연승이 좀 끊겼습니다. 그만큼 여전히 홈과 원정에서의 편차가 큰 만큼 이제 원정에서의 경쟁력은 많이 좀 떨어진 그런 좀 폴란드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두 팀의 그런 최근 좀 월드컵 예선 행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네요. 자, 일단 네덜란드가 그래도 홈에서 압박을 좀 강하게 좀 가져가며 점유율을 좀 높일 것으로 좀 보여지고, 그리고 측면 전개가 좀 좋다 보니까 측면 위주로 이제 네덜란드가 공격을 좀 전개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좀 원정에서 좀 측면 수비가 좀 많이 안 좋다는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에서 이제 좀 네덜란드의 그런 측면 공격에 좀 대응이 좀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도 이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원 싸움에서도 다소 좀 밀릴 것으로 좀 보여져요. 네. 그리고 이제 네덜란드의 좀 압박에 좀 대응이 좀 잘 안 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빌드업을 좀 구사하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고, 그리고 원정에서는 좀 대체로 좀 전진성도 좀 떨어지다 보니까 네덜란드의 파이널 서드 진입도 이제 생각 이상으로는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확실히 안 좋은 그런 좀 폴란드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특히 이제 레반도프스키에 대한 의존도도 이제 홈보다는 원정에서 이제 훨씬 더 큰 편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이번 경기 역시 좀 레반도프스키에 대한 의존도가 좀 클 수 있는 그런 좀 모습이 좀 자주 좀 보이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봐요. 그러다 보면은 확실히 좀 이제 레반도프스키가 좀 막힌다고 하면은 공격이 좀 많이 좀 단조로워질 수도 있는 그런 좀 폴란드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자, 일단은 확실히 뭐 이 경기는 뭐 그렇게까지 크게 코멘트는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현재 뭐 전력, 흐름, 뭐 경기력 모두 이제 네덜란드가 더 우세하고, 뭐 폴란드의 그런 원정 약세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홈에서 네덜란드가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게다가 이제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에너지 레벨도 많이 좀 떨어지는 좀 팀이다 보니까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확실히 후반에 이제 아무래도 에너지 레벨이 좀 많이 좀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만큼 이제 수비에서도 좀 집중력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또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네덜란드가 홈에서 이제 뭐 에너지 레벨에서도 이제 우위를 좀 점하면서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봐요. 자, 아무튼 네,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저는 요거는 네덜란드 승 쪽 보는 경기. 네, 그리고 요거는 마인승까지 보도록 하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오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뭐 네덜란드 혼자서 오바를 좀 만들 수도 있는 뭐 경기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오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콜롬비아 대 이제 볼리비아. 자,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1명, 그리고 미드필더 1명, 그리고 수비수 1명이 결장 중. 자, 그러면서 지금 두란을 좀 비롯해 어느 정도 좀 전력 누수가 이제 큰 그런 좀 콜롬비아라고 볼 수가 있고, 그에 반해 이제 볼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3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두고 있고, 그리고 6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상태로 주춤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뭐 한 가지 고무적이라고 하면은 직전 경기에서는 아르헨티나 상대로 이제 원정에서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둔 거는 이제 고무적일 수 있다라고는 볼 수가 있지만, 다만 이제 그 전에 뭐 이제 페루와 뭐 파라과이 상대로는 홈에서 무승부를 좀 거두며 이제 기대 이하의 결과를 좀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런 점을 고른다고 하면은 여전히 지금 혈이 좀 뚫리지 못하고 있는 최근에 좀 콜롬비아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볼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최근 6경기 연속 승이 없다가 이제 직전 경기 칠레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좀 거두면서 긴 무승행진을 끊었습니다. 자, 다만 이제 볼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고산지대 이점을 가진 홈과 달리 이제 원정에서는 4연패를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 매경기 원정에서 멀티 실점 이상을 좀 기록 중으로 원정 수비가 많이 좀 안 좋습니다. 그만큼 뭐 좀 대표적으로 이제 홈과 원정에서의 그런 좀 경기력 편차가 이제 큰 그런 좀 볼리비아인 만큼 확실히 좀 홈 볼리비아와 원정 볼리비아는 완전 뭐 좀 다른 팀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원정에서의 좀 경기력이 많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약간 좀 원정 볼리비아에 대한 기대치는 많이 좀 떨어진다라고도 말씀드려 봅니다. 자, 물론 이제 최근 뭐 콜롬비아의 공격 전개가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뭐 원정에서 수비가 무너진 볼리비아 상대로는 좋은 득점 기회를 그래도 이전 경기들에 비해서는 많이 좀 만들 것으로 봐요. 자, 그리고 이제 볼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수비 전환이 좀 느리면서 라인 간격도 많이 좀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볼리비아가 허용하는 공간을 이제 콜롬비아가 곧잘 이제 활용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번 경기에서는 확실히 좀 콜롬비아의 그런 좀 공격에서의 좀 좋은 퍼포먼스를 좀 기대해 볼만 하고, 그리고 오랜만에 약간 좀 득점도 좀 시원시원하게 좀 넣으면서 약간 좀 대량 득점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좀 경기가 좀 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 확실히 뭐 콜롬비아가 1년 전과 비교했을 때는 이제 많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지금 상대가 이제 원정 최약체인 그런 좀 볼리비아고, 그리고 지금 뭐 볼리비아의 그런 원정에서의 그 좀 수비도 뭐 매경기 멀티 실점 이상을 좀 기록할 정도로 계속해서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그래도 콜롬비아가 이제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서 이제 긴 무승행진을 좀 끊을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를 봤을 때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콜롬비아 승쪽 보는 경기, 그리고 최소 핸디캡 기준점이 2점인데 네, 2점 기준이라고 해도 이거는 마인승 쪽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콜롬비아 승, 이제 END 기준 마인승. 네, 어느 반은 애매하다 보니까 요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외의 경기. 자, 우선은 불가리아 대 이제 스페인. 자, 일단은 확실히 뭐 이제 전력만 놓고 보면은 스페인이 훨씬 더 이제 앞서긴 하지만, 문제는 이제 스페인이 이제 최근에는 좀 실점이 많아지면서 어느 정도 좀 불안정한 경기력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불가리아가 이제 최근 홈에서 이제 대패를 좀 당한 전적이 좀 없을 만큼 홈에서의 좀 경쟁력이 굉장히 좀 좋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요거는 불가리아가 뭐 만약에 스페인 상대로 뭐 진다고 해도 뭐 대패까지는 이어지진 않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불가리아 3프렌스 쪽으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카이츠9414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네. 9414님 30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은 제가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방송이 끝난 다음에 기간이랑 사항도 한 번 더 이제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이고, 다시 한번 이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잠시만요. 자, 아무튼 네, 이거는 불가리아 저는 3프렌승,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오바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수리남 대 파나마 경기. 네, 요거는 저는 본다고 하면은 수리남 프렌승 쪽 보거나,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언더 쪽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루과이 대 페루. 자, 요거는 저는 우루과이 승 쪽 보고, 그리고 요거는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 마인승보다는 차라리 한번 EM무 도전을 해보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요거는 EM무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루과이 승에 이제 EM무 도전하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네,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월드컵 예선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 자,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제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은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칵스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